2015년 7월 B형 30번. 이건 기하 문제입니다. 기하 문제가 30번에 배치되기는 잘 안 하는데 뭐 30번이니까 우리 뭐 킬러 문제를 합시다. 알겠지? 자, 그리고 평면 알파의 삼각형 A가 직각인 ABC라는 삼각형이 있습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AB와 AC가 길이가 2루트 3이고 맞나? 중심 반지름 길이가 2인 구가 있는데 이게 알파와 어디서 접하냐면 A에서 접한답니다. 알겠지? 이 구와 어디서 접해? 평면에서 A라는 점에서 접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뭐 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DF의 평면 OBC로의 정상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평면과 이 평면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연결을 시켜보면 결국은 자르면 OAB라는 평면은 쭉 연결시키면 내가 이 평면도 같이 포함되죠, 그죠? OEF라는 평면하고. 그래서 이 평면과 이 평면이 이루는 각은 이 평면과 OEF가 이루는 각의 평면과 이루는 각과 똑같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자, 쭉 연장선을 한번 그어보지 뭐. 자, 연장선을 이렇게 이렇게 자, 뭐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럼 요거는 우리가 반지름이야. 전부 다 2, 그죠? 저 OD의 길이도 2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AB, 이게 2루트 3, 요게 2루트 3. 그럼 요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게 1대 1대 루트 2, 2루트 6 이래 되겠네, 그치? 요 길이는 2입니다. 알겠지? 맞나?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 한 변을 구해줘야 되겠어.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맞나? 요게 2, 요게 2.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 요게 우리 몇 도입니까? 1대 루트 3대 2 이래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게 우리 60도. 그럼 요게 우리 60도니까 요게 정삼각형 되겠지. ODF가 정삼각형 됩니다. 그래서 요 변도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1대 루트 3대 2. 요것도 내나 60도, 그죠? 이거와 이거 맞나? 그럼 삼각형 OED에서 요것도 우리 60도 되면서 이게 또 정삼각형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요것도 2 맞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OBC라는 삼각형과 OEF라는 삼각형을 보면 이게 우리가 사실 4고 이게 4니까 그죠? 맞나? 이것도 닮음입니다. 알겠지? 1대 2가 되니까 요게 뭐가 돼? 2루트 6이니까 요거는 루트 6 이래 되겠네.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D, F, E 요렇게 O 여기서 우리 수선 요거 2, 2 똑같이 루트 6입니다. 에? 요것도 2, 2 루트 6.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선을 한번 내려보지 뭐. 직각. 에? 그럼 요게 우리가 2분의 루트 6, 그죠? 맞나? 그러면 4에서 4분의 6 루트를 씌우니까 얼마입니까? 이거는 4분의 16, 10, 그죠? 2분의 루트 10이네요. 그죠? 나는 2분의 루트 10. 그래서 보면 이게 우리 이루는 각이니까 평면끼리 이래야 되겠. 요거를 우리가 H라 할까? 요 점을 수직할 때 요 점을 H라 합시다. 요거 H고 이게 D고 이게 O고 여기서 여기까지 OD는 반지름 길이니까 요거 2, 그죠? 요건 2분의 루트 10, 요것도 2분의 루트 10. 여기 세타. 자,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는 2, 그죠? 4분의 10, 아니다, 2분의 루트 10 곱하기 2분의 루트 10. 에? 자, 이 제곱하니까 4분의 10 더하기 4분의 10 빼기 2의 제곱 4 이래 되겠지, 그치? 날라가고 얘는 2분의 10분의 얘가 2분의 10이잖아, 그죠? 얘가 2분의 8이니까 얘가 2분의 2 이래 되겠네. 자, 그럼 이건 5분의 1이네, 그치? 코사인 세타는 5분의 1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 넓이, 이 삼각형 넓이, 밑변 S-를 S를 하죠. 자, 이 정상의 넓이가 S니까 바로 정상의 넓이를 합시다. 이제 밑변 루트 6, 2분의 1 하고 루트 6 곱하기 높이가 2분의 루트 10 맞나? 곱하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5분의 1 이래 하니까 이게 우리 얼마입니까? 이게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루트 2 곱하기 루트 5, 2 맞나? 2 약분되고 맞나? 10분의 루트 15 이래 되네, 그치? 10분의 루트 15. 그 다음 100 S제곱, 100 곱하기 S제곱이 100분의 15, 그죠? 답은 15 이래 되겠지. 아니?
자, 이것도 뭐 킬러 문제 치고는 순합니다. 알겠지? 뭐 최대한 간단히 해봤어요.